안녕하세요. 언더워터 티비입니다. 물속 생물을 바라보면서 가끔 느끼는 것 중 하나는 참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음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요즘 들어 연구가 한참 진행되고 있기는 하나 바다 생물의 비율로 따지면 극히 걸음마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이서 물속 생물을 관찰하는 방법 중 하나가 공기통을 메고 직접 물속으로 들어가는 스쿠버 다이빙입니다. 오늘은 어항 속 생물이 아닌 진짜 바닷속 생물을 보여드릴게요. 이날은 다이빙하는 내내 날씨가 흐려 시야가 흐린 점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날 포인트는 수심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에서 다이빙을 했는데요. 이 정도 수심이면 슬슬 물속에서 붉은색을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사실은 화려한 색이지만 붉은색을 잊어버린 색이어서 푸른 색상으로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촬영 장비에 빨간색 렌즈를 덧대어 촬영하지만 그래도 빛이 부족한 오늘 같은 날은 어쩔 수가 없네요. 잘 보시면 바닥에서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들이 보입니다. 수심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곳인데요. 이 정도 수심이면 자라는 데 있어 빛이 필요한 산호들은 별로 없고 적은 빛 혹은 없어도 살 수 있는 생물들이 분포하는 구간입니다. 그 중에 쉽게 볼 수 있는 건 영상 속에 보이는 바다나리입니다. 동남아에서 다금바리라고 불리는 그루퍼도 보이네요. 영상에서 흐리게 나왔지만 어여쁜 버블 산호도 있고요. 한 쌍이 이쁘게 자라고 있는 버튼 산호입니다. 이쁜 산호들과 말미잘들이 많이 보이네요. 다이빙을 진행할 시에는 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버디와 그 지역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마스터와 동행을 하는데요. 마스터가 가리킨 곳을 보니 제법 큰 사이즈의 곰치가 세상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생긴 것은 섬뜩한데 생각보다 귀염성이 있는 곰치입니다. 말미잘 안에는 귀여운 clownfish들이 살고 있고요. 일부 사이즈가 큰 clownfish 같은 경우는 수심 삼십 미터에도 간혹 보이나 보통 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사이에서 보입니다. 말미잘 없이 단독 생활하는 아이들도 있기는 하나 말미잘이 풍부한 곳에서는 보통 말미잘과 살아요. 보통 clownfish들은 말미잘 색깔을 따라가요. 양식장에서 사육된 니모와는 다르게 영역을 지키는 데 있어 자신보다 큰 생물과도 싸움을 종종 하는 아이들입니다. 한 쌍의 아름다운 나비 고기들이 앞장을 서네요. 날이 맑았다면 더욱 이쁜 색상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 아쉽습니다. 다이빙 마스터가 가리킨 곳을 보니 lionfish가 있습니다. 미움을 받고 있는 몇 안 되는 종이긴 하지만 매력있는 생물 중 하나입니다. 쉽게 자주는 볼 수 없는 모습인데 오늘은 바다나리가 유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네요.
마치 우주에 있는 미지의 생명체 같죠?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여 원하는 곳에 부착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산호에 부착해 살아서 마치 식물 같지만 엄연히 동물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다이빙을 마치고 수면으로 올라가는 시간인데요. 확실히 산호가 많으니 작은 물고기들이 많이 보이죠? 보통 수족관에서 많이 파는 댐슬과 크로미스들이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산호가 살 수 있는 곳은 제한적입니다. 어항에서 키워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해수 생물의 끝판왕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자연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자연에서도 크기 힘든 아이들입니다. 하지만 해양 생물의 많은 수가 산호에서 살아가죠. 그 점이 산호가 보호받아야 할 이유입니다. 뭐 이젠 제 채널에서는 익숙한 강아지복이죠. 자, 이제 다시 수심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깊숙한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선 쉽게 볼 수 없는 아이들이 무럭무럭 크고 있는데요. 바닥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바닥에서 길게 쭉 나온 것들이 보일 겁니다. 워낙 소심하기로 유명한 아이들이라서 근접 촬영이 어려운 아이들인데요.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이 서식하는 곳은 산호사가 많고 보통 물살이 살짝 있던가 아니면 경사가 진 곳에 있는데요. 직접 몸을 끌고 나와서 사냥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물살이나 바닥에 휩쓸려온 먹이를 제자리에서 먹어서 그래요. 얘네들이 바로 가든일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삼백 마리 정도 되어 보이는 집단이네요.
몸통의 일부만 저렇게 꺼내놓고 있어요. 워낙 소심한 아이들인지라 접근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 물속에서 제대로 된 색을 보기 위해 조명을 켜볼 건데요. 사진을 찍기 위한 라이트는 아닌지라 색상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는 연핑크의 생물은 해면입니다. 바다 스폰지라 부르는데요. 이것도 생물입니다. 야간 다이빙 같은 경우야 어쩔 수 없이 라이트를 항상 켜고 있지만 주간에 다이빙을 할 경우에는 빛을 싫어하는 생물들도 있기에 주의하시고 켜셔야 합니다. 응급상황이 아닌 이상 생태계에 임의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행위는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너무나 이쁜 부채 산호인데요. 다행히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빛을 비추었을 때와 아닐 때의 차이가 확연히 나죠. 바닷속 많은 생물은 이렇게 자신을 위장하며 살아갑니다. 마치 핑크색까지의 개나리꽃이 잔뜩 열린 것 같네요. 바닥에 조용히 쉬고 있는 물고기들도 보입니다. 이 친구들은 두점박이 도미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도미와는 가까운 친척벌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먹이 활동을 끝낸 건지 수온 때문에 쉬고 있는지는 몰라도 오늘따라 바닥에 붙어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얼핏 봐도 수백 마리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얼핏 봐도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흰색의 이쁜 누디입니다. 요즘은 바다의 오염이나 여러가지 환경 이유로 대형 누디들을 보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은 귀한 아이를 봤네요. 올라오는 길에 또 다른 누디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뭔가 난 독이 있으니 조심해 라고 말해주는 것 같죠? 최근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누디 브런치에게는 형광빛을 낼 수 있는 물질을 몸에 함유하고 있답니다. 어두울 땐 그걸로 빛을 내서 혹은 공격받았을 시에 형광물질을 뿜어내어 적을 도망가게 한다는 추측입니다. 생존 자체가 전쟁인 바다에서 또 다른 전략이네요. 오늘은 제가 사는 곳 바닷속 깊은 곳을 보여드렸습니다. 날씨가 흐려 이쁜 바다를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맑은 날 다시 한번 스케줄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